돈을 허투루 쓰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분은 우리가 또 잘 되도록 밀어줘야 돼요. 안녕하세요. 백두만신입니다.
그 이제 새해가 밝았지만 이제 연말 같은 경우 보면 또 이제 시상식 연예인들 또 인기 많으신 분들 이제 뭐 TV 속에 많이 나오는데 또 빼놓을 수 없는 분이 또 한 분 있어요.
예, 예, 예.
가수분 중에 이제 또 연예대상 받으신 분인데 이찬원 찬또배기
아,
요 분도 인기가 진짜 지금
자꾸 이분은 이찬원 생년을 불러줘 보실래요?
네, 제가 불러드릴게요.
예.
잠시만요.
이야, 참 재밌다.
재밌다고요?
예. 제가 왜 이찬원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왜 생년월일 불러주세요?
<laughs> 네.
왜 그랬냐? 저는 이런 게 재밌어요. 이게 내가 뭐라도 한 번 더 이 사람 거를 들여다보고 싶어.
어,
뭐가 사주 속에 숨은 비밀이 있나 진짜 이게 너무 궁금하고.
음, 왜 이렇게 잘 될 수밖에 없는지?
예.
어,
야, 이분은
네. 비밀을 밝혀주세요.
뭐 <laughs> 제가 좀 죄송해요.
왜 이렇게 잘 되는지.
<laughs> 이분이 보면 우리 같은 박수 무당의 사주예요. 와. 야, 신기하다. 이 사람은요, 전 나중에 이찬원 씨가 아마 자기 거로 회사를 하지 않을까? <laughs> 제가 이런 말이 나오는 분이시고, 그렇죠.
음, 오너가 될 수도 있다. 음,
진짜 제가 이분은 야, 내가 좀 연예인 공부를 좀 해볼 걸 그랬네. <laughs> 집에서 왜 우리가 천상 넌 때려 죽여도 너는 맏아들이고 장남 노릇을 하는 사주야.
네.
내 집안의 기둥이야.
음,
이런 사주를 갖고 계시고요.
음,
여기 가면 이거 잘하고 여기 가면 이거 잘하고, 그러니까 어딜 가도 섞이는 데 있어서 이 사람이 전혀 튀지 않는 사람이고요.
음,
오히려 남들의 조력자 역할을 하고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남들을 배려하거나 이러면서 이 사람이 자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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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요.
네네네.
실력도 자꾸 자꾸 좋아지는 것도 있지만 이분이 그래도 꼴값을 안 떨어서 자꾸 좋아질 거다.
네. 어, 예, 예.
제가 이 말씀이 나오거든요.
네, 네.
사실 제가 진짜 연예인분들 보면 힘들게 힘들게 그걸 했잖아.
음,
인기를 얻고 명예를 얻었는데 뭐 하나 실수 때문에 인성 문제가 되든 뭐 자꾸 꼴값을 떨든 없는 시절 생각 안 하고 막 좋은 거는 막 다 하고 호화롭게 살다가 뭐 어떻게 뭐 희한하게 되고 막 이런 분들도 많잖아요.
네. 음,
이분은요, 얼마나 똑 부러진 깎아놓은 밤톨 같아요. 얼마나 계획이 있고 이 살림살이도 요거는 뭘 하고 요거는 뭘 하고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, 그래서 제가 자기 회사를 해도 좋지 않을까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게, 어떤 기획 만드는 거, 어떤 체계적인 거, 이 사람은 계획이 있는 사람이에요.
음, 네. 철저하네요.
그렇죠. 인기 있다고 해서 그냥 여기 가도 응 노래하고 이게 아니에요. 이 사람은 이미 자기 관리가 됐든 뭘 해도 이 사람은 자기 몸 관리, 뭐 내 사생활 관리, 우리 가족 관리, 우리 팀 관리 이런 거를 다 하는 사람이고요.
음,
계획이 다 있어요. 이 사람이 이래서 나는 몇 살이 되면 뭘 할 거고, 뭐 요 행사가 끝나면 뭘 할 거고 요런 게 있는데, 저는 이분 올해는 제가 어떤 말씀 드리고 싶냐면, 올해는 좀 외국, 우리가 이제 트로트도 자꾸 해외로 진출하지 않나?
네. 그래요. 맞아요.
그래요?
네.
해요? <laughs> 좀 TV 좀 자꾸 봐야 되겠어. 아유, 무식해가지고. 이분이 자꾸 해외에서도 미안한데 우리가 왜 그런 거 왜 옛날, 얼마 전에도 보면 아이돌들이 자꾸 가잖아.
한류 스타들인 거죠, 제가.
이분이 트로트계의 아이돌처럼 <laughs> 나이가 30인데 그래도 동안이잖아.
음, 네.
자꾸 이제 외국이라든가 외국 공연이라든가 그런 데서 이중으로 돈 벌어올 거야.
음,
제가 이런 말이 나오는 분이시거든요.
네네네.
그리고 진짜 왜 엄마 집 사드리고 또 자기 집 사고 또 우리 식구 뭐 해주고 이 사람이 그래서 제가 계획적이고 살림을 잘 산다라는 게 돈을 허투루 쓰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분은 우리가 또 잘 되도록 밀어줘야 돼요.
음,
진짜 사랑 고마운 줄 알고 이 돈이 귀한 줄 알고 내 명예가 얼마나 귀하고 내가 지금 이 자리가 얼마나 소중한 줄을 아는 사람이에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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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왜 어떤 분 여자분 쥐띠분 사주를 주셨지만 그분은 귀한 줄을 몰랐잖아.
네, 맞아요.
갑질을 했잖아요.
네.
근데 이 쥐띠분은 미안하지만 이찬원 씨는 절대 어디 가도 갑질을 하지 않는 사주예요, 이 사람은. 그래서 인성 논란이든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는 거라든가 구설이 없이 정말 깔끔한 분이실 거다.
음,
저는 요렇게를 보고 싶고요.
음, 네.
살면서 어디 가면 망신살에 뭐에 뭐 투자를 하든 사업을 하든 뭘 해도 이상하게 돈 손해가 나는 게 이분이 안 들어 계셔서 아마 이분은 뒤에 가도 문서운이 좋고 본인이 사장이 되든 뭘 하든 어디 투자를 하든 후배를 키우든 분명히 본인의 어떤 사업이라든가 소속사라든가 뭐 진짜 기획사라든가 이분이 뭘 아마 차리실 것 같아요.
음, 네.
저는.
음,
그래서 찬원 씨가 노래도 좋지만 이 다른 사람들을 밥 벌어 먹인다든가 다른 사람들을 보살피고 다른 사람들을 키워내는 사주기 때문에 제가 자꾸 사업 이야기를 한 거고요.
네. 음.
이찬원 씨 올해도 대박 나시고 진짜 목소리가 나 옛날에 이분 처음에 그 미스터 트롯 2인가 거기 나왔을 때 김호중, 임영웅, 이찬원 원래 요때 제가 딱 한 번 미스터 트롯을 봤었거든요.
미스터 트롯 2가 아니고 그때가 미스터 트롯, 미스터 트롯 처음 시작이에요.
처음이에요?
네.
아무튼 뭐가 남자들이 막 이렇게 하는데 너무 잘하시는 거야.
맞아요. 그때. 네.
그때 뭐 태권도 하시는 분 계시고 뭐 조그만 김동원 이름을 못 외우는데 정동원 <laughs> 저는 이 바보야.
맞아요, 맞아요. 정동원.
이름을 못 외워. <laughs> 그래서 그때 제가 딱 봤는데 목소리가 너무 좋은 거야. 헐 하는데 진짜 야 저는 이 사람 진짜 신기 있다. 그 재능을 이렇게 풀어먹는구나.
음, 음.
뭘 해도 될 놈이다. <laughs>
그래도 이제 선생님 점을 봐주신 거잖아요.
예.
혹시 그러면은 이찬원 씨가 이 한 사람으로서 이제 뭐 우리 사례자라고 생각을 하시고 2025년도에 그래도 요거는 조금 조심했으면 좋겠다는 거죠.
예. 있어요. 이 사람 차조심 들어있고, 또 하나는 누구하고 돈 거래라든가 뭐 누구한테 돈 잘못 맡기시면 안 돼요.
음, 음,
제가 돈 잃고 사람 잃고 할 수, 이 사람은 조심해야 되는 게 항상 되게 이 사람이 정이 많아.
네,
모질지를 못해.
네, 네.
누가 투자하는데 같이 하자. 요새 연예인들이 그게 문제잖아.
그죠.
이 사람 이름을 가져가거나 체인점을 가져가거나 할 때 남한테 뭘 좀 잘 따져보고 주셔야 돼요.
네, 네,
제가 이제 요런 말씀을 손해가 돈적으로 금전적으로 손해가 날 수 있으니까 그런 거래는 저는 안 하셨으면 좋겠고, 우리가 진짜 뭐 잘 되면 본인이 뭐 통닭집을 차리든 통닭집의 모델로 나서든 막 이런 게 있잖아.
네, 음, 네,
그런 거에 대해서는 하지 마세요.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분이세요.
음, 그렇죠.
올해는 그것만 잘 넘어가신다면 이분 올해도 이찬원 님 하는 소리 나올 거고, 여기 가도 돈, 저길 가도 돈, 이분이 올해는 돈이나 행사나 이런 것들이 끊이지 않는 그런 해가 될 것이다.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.
또 마지막으로 그러면 이찬원 씨의 또 2025년도와 그리고 이제 앞으로 또 이제 해해마다 좀 이제 영역대를 넓혀가야 되는 거잖아요.
예. 그렇죠.
마지막으로 이찬원 씨에게 또 응원의 말씀 부탁드릴게요.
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돈 조심하시고, 내 얼굴 써먹는 거, 뭐 도용하는 거 조심하시고, 올해는 노래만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고요. 진짜 이분이 이렇게 웃는 거 보면, 야, 그래서 아까 제가 화류계 사주고 남자 무당 사주라는 게 얼굴 봐 얼마나 기생같이 예뻐.
음,
눈도 예쁘고. 그래서 이찬원님은 올해도 분명히 대박이 나실 거고, 아마 본인 얼굴이나 명예에 뭐 어떤 일들로 매스컴을 타거나 안 좋은 망신살이나 구설수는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그래도 우리가 어디 가면 잘난 척하지 않고 진짜 감사합니다. 뭐 지금 상황에 만족하고 뭐 더 열심히 하고 지키려고 열심히 하는 사람, 더 가지려고 열심히가 아니라, 저는 이 사람 속마음을 들여다보면 지금 있는 걸 지키려고 열심히 하는 사람이지, 뭐 이 사람이 아까 뭐 상 받았다 그랬잖아요.
네, 네, 음, 네, 대상.
그걸 받기 위해서 뭐 이런 거 이걸 받았으니까 내가 뭐가 된 것처럼 이런 건 이 사람이 없는 사람이에요. 겸손해서 이 사람은 불러주는 데가 많고 돈이 따라오고, 또 이 사람 이름의 끝자 중에 원자 때문에 찬규, 찬혁 이래서 안 됐을 수도 있다.
네. 아, <laughs> 네.
그래서 이 사람은 계속해서 잘 불려먹는, 아마 잘 불려지는 그런 가수가 될 것이다. 올해도 빛나고 대박 나시고, 또 앞으로 향후 몇 년간은 뭐 앞으로 이 사람은 그래도 속 시끄러운 일이 없거든요.
네.
한 4, 5년 정도는 뭐 진짜 뒤에 가서 뭐 일 때문이든 뭐 때문이든 아마 뭐 그럴 건이 있지만 서류 정리하실 일은 있지만 그래도 향후 몇 년간 이 사람은 탄탄대로일 것이다. 지금 그대로 진짜 뭘 해도 웃으시고 상냥하고 뭘 해도 최선을 다하고 아마 이 사람은 사람을 보면 아마 인사를 잘하는 사람일 거예요. 그냥 반듯한 사람, 계획이 있는 사람. 진짜 계획대로 본인 탄탄한 인생 사시기를 백두만신이 응원하겠습니다.